매스 내려줘야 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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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?
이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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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.
어.
같이 물고 와, 같이.
우와.
같이. 입 두 개야.
야, 뺐어, 뺐어.
입 두 개야. 같이 물고 와. 같이 물고 오는 거야 원래.
매스 힘내.
야, 이쪽. 야, 여기.
야, 같이 한쪽씩 물고 오면 되게 재밌겠다.
그다음 여기 여기. 그다음 여기. 여기 여기.
야, 메스야, 일로 와.
그다음 여기. 옳지. 옳지. 옳지.
일로 와.
옳지. 자, 맥스 공 봐. 자, 맥스. 공.
어우, 대한이 멋있다.
아니고.
먼 산. 달아, 일로 와. 정말 안 빠뜨려. 진짜로. 정말. 일로 와봐. 미안해.
옳지. 옳지. 오, 잘했어. 오, 잘했어.
뭐야? 형아 뭐가 들어갔죠? 자꾸 먼 산 봐.